안녕하세요, 루리입니다. 네, 오늘은요, 제가 또 <clears throat> 그 투명 취적 액괴잖아요. 액괴 있잖아요. 그게 완성이 돼서 그걸 또 후기를 찍어볼 거예요. 후기? 후기? 아니, 하지만 완성이 된 거는 올렸지만 이게 <clears throat> 기포가 없어진 걸 보여드릴 텐데 기포 없어진 거 되게 이뻐요. 네. 이렇게 있거든요. 여기 클레이 통이 있는데 제가 이거를 떼고 싶은데 오! 뗐다. 네, 이렇게 떼고 싶었거든요. 이건 도문손 같아. <laughs> 미안하지만 너는 저 멀리 가야겠구나. 이렇게 통이 있어요. 알칼리 형광색 통. 이렇게 열어보면 기포 없을 때 진짜 예쁘죠? 지금 현재 시각이 11시 13분이라 오전 11시 13분이라 불을 안 켜뒀어요. 오늘 갈 수 있으면 친구네 집도 가려 하는데 기포 없으니까 진짜 너무 예쁘죠? 이렇게 손에 따라올 때도 너무 끈적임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그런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. 좀 있는 걸 한번 꺼내봅시다. 이렇게 저으면 기포가 다시 생겨요. 이걸 손에 안 묻게 잘해야 되는데. 이게 왜 이렇게 손에 묻고 책상에 묻고 하냐면 <clears throat> 이거를 통해서 잘 저어주신 다음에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제 생각일 뿐입니다. 그럴 것 같고 잘 안 저어지고 바로 꺼내서 이렇게 묻지 않나 싶습니다. 이걸 통 안에서 잘 저어줘야 하나 봐요. 아닌가? 아무튼. 아, 여러분 그리고 오늘은 3일절입니다. 우!
여러분, 1월 1일 날 지났나? 1월 1일 날 지난 날인가 그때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했는데 오늘은 3.1절이니까 말씀드립니다. 아, 저희 내일 학교 가야 되는데 <clears throat> 이게 어떨지 모르겠네요. 학교를 내일 3월 2일부터 가야 돼요. 그래서 제가 4학년 올라가는 것도 준비를 해야 되고 오늘 영상도 많이 안 찍고 빨리 학교 갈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. 책가방도 안 싸고 그래서 준비를 빨리 해야 되는데 아, 전 아직 이러고 있네요. 요즘 유튜브를 그만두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. <clears throat> 뭐 라임오렌지님도 그만두신 건 아니지만 그때 글 하나 올라왔었고 이쁜이님은 벌써 그만두셨고 뭐 이런저런 일이 되게 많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제발 그러시지 마세요. 저 너무 그게 너무 싫어요. 네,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다음 영상은 휴지점토 만들기 영상으로 올라갈 텐데 <clears throat> 휴지가 각 티슈에 있는 그거로 만드시더라고요. 마대님이. 근데 저는 <clears throat> 이 두루마리밖에 없어서 두루마리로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빠이. 빠이. <laughs> 빠이. 손이 안 보여야 해. 빠이. 빠이빠이. 안녕히 계세요. 잘 가세요. 아니, 다음 영상에 봬요.